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새봄다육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아이는 몰개인 자구입니다. 커팅을 했더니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하나같이 예쁘고 색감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한번 보십시오. 혹시 자구가 필요하신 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세요. 예쁘게 그지없지요? 그럼 판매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보시고 예쁜 아이들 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아이는 바로 이 아이입니다. 마리아 군생 오두입니다. 일 번 되겠습니다. 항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지만은 보시면은 엄마 입장, 아이들 입장 모두 금 발현은 너무 좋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녹이 조금 막 강한 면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좀 크면은 최상으로 색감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번 보십시오. 보면은 예, 요쪽 밑에 제일 밑에 하나 아이가 있죠. 그리고 위에 요 또 요 하나가 있습니다. 돌려보면은 요쪽에 또 하나이, 그렇죠. 또 반대편에 보면은 하나이가 있고요. 밑에 옆에 아이 때문에 카메라 대지 못하겠습니다만은 제일 밑에 또 땅 쪽으로 보고 하나이가 얼굴이 있습니다. 요렇게 오두입니다. 보셨죠? 보세요. 마리아 군생 오두입니다. 보셨죠? 요쪽에 큰 아이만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일 번 마리아 군생 오두 가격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마리아 군생입니다. 이 번 되겠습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이 아이 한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엄마 입장, 아이들 입장, 금녹 색감을 한번 보십시오. 최상이죠.
보면은 요쪽에 제일 큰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 또 하나 있죠. 보이시죠? 또 그리고 앞쪽에 보면은 또 하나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막 자그마하게 많이 많이 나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삼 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아이들, 아이들 색감은 너무 좋고요. 보셨죠? 금발현이 너무 좋습니다. 이 번입니다. 크기는 삼 센티미터입니다. 이 번 마리아군생 삼 두 가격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엘코혼 철화입니다. 삼 번 되겠습니다. 예, 위에서 봅니다만은 이 아이도 금녹 색상 한번 보십시오. 금발은 정말 좋죠. 잎장 중앙으로 녹도 선명하게 나타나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예, 보셨죠? 그리고 철화 엮임 상태도 이 아이는 상당히 좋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한번 보세요. 반듯하게 엮여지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잘 엮여져 있고요. 좌우 배칭도 상당히 좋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옆 측면입니다. 층수 정말 좋네요. 보셨죠? 잎장이 정말 만지면은 톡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삼 번입니다. 다산의 여왕 엘코혼 철화입니다. 오 센티미터, 이쪽으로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삼 번 엘코혼 철화 가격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꽃눈 철화 금입니다. 사 번 되겠습니다. 항공에서 봅니다만은 이 아이도 금녹 색감은 정말 최상입이죠. 한번 보십시오. 철화 엮임 상태는 완벽하게 엮이지 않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보십시오. 지금 엮여가는 중이죠. 그리고 둥근형으로 막 이렇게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색감 한번 보십시오. 잎장 중앙으로 녹 선명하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만 요 잎장 상처가 사-, 살짝 있죠. 예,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층수도 좋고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층이 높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셨죠? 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센티미터, 이쪽으로는 육 센티미터. 사 번 꽃눈마리아 철화 가격 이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아이는 오 번 콩마리아 철화입니다. 위에서 봅니다만은 콩 특유의 색감을 이렇게 지니고 정말 매력적으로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금녹 색감 한번 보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철화 엮임 상태도 상당히 이렇게 잘 엮여져 있고요. 좌우 배칭도 잘 놓여져 있죠. 층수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층이 높습니다. 멋진 아이죠. 한번 보십시오. 철화 엮임 상태 한번 보세요. 콩 독특한 색감을 유지하면서 정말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한번 보세요. 멋지죠? 오 번입니다. 콩철화입니다. 사이즈는 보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 요쪽으로는, 요쪽으로도 오 점 오 센티미터죠. 오 번 콩철화 가격 삼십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육 번 스타보스입니다. 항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입성 정말 좋죠. 예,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금녹 색감도 너무 좋고요. 속입장 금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물고 자라고 있습니다. 잎장도 정말 두께도 두껍고 통실통실하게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보십시오. 옆에서 본 모습 한 송이 연꽃급 생겼죠. 잘 생겼습니다. 얼굴 반듯하게. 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육 번 스타보스 가격 칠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스타보스입니다. 칠 번 되겠습니다. 이 아이 전체 모습입니다만은 금녹 색감을 한번 보십시오. 전체 다 정말 최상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잎장수가 정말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속입장 금 발현 이렇게 좋고요. 보십시오. 모양 너무 반듯합니다.
이 모습입니다. 잎장 뒤로 금 발현도 정말 좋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보셨죠? 칠 번 스타보스입니다. 칠 센티미터죠. 칠 번 스타보스 가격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팔 번 마리아 복륜입니다. 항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 전체 잎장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금녹 색감은 정말 최상이고요. 속 잎장 한번 보세요. 이렇게 금이 잘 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보면은 잎장 크기가 상당한 큰 걸 볼 수가 있죠. 잎장 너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너비가 약 삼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잎장 넓고 큰 아이입니다. 대형종으로 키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얼굴 반듯하게 잘생겼고요. 두께 한번 보십시오. 잎장 두께. 이렇게 키도 크고 층수가 높은 아이입니다. 보셨죠? 멋지게 생겼습니다. 잎장마다 복륜이고요. 크기는 상당히 큽니다. 이 아이. 약 한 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팔 번 마리아 복륜 가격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엘크혼 생글입니다. 구 번이고요. 항공에서 봅니다. 정말 작아서 그런지 앙증맞고 귀엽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수형은 정말 반듯하게 생겼고요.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 아이는 잎장마다 중앙에 녹 선명하게 나타나죠. 정말 예쁩니다. 속 잎장도 금발현 너무 좋습니다. 청입니다. 청도 엄청나게 높죠. 한번 보세요. 엘코혼 생글입니다. 정말 예쁘죠. 반듯하게 정말 잘생겼습니다. 크기는 오 센티미터입니다. 구 번 엘코혼 생글 가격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엘코혼 생글입니다. 십 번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위에서 봅니다만은 엘코혼의 그 독특한 색감이죠. 금녹 색감을 그대로 지니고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 잎장 금녹 색감 최상이고요. 이 아이도 보면은 잎장 중앙으로 녹 선명하게 나타나죠. 속 잎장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금을 잘 물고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키가 정말 큰 아이죠. 청수 이렇게 좋습니다. 보세요. 잎장 두께도 두껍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보십시오. 멋지죠? 엘코혼 생을 치고는 정말 잘생긴 아이입니다. 크기 육 센티미터입니다. 십 번 엘코혼 생을 가격 동일하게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엘코혼 생을입니다. 십일 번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한국에서 봅니다만은 얼굴 정말 반듯하게 잘생겼습니다. 금녹 색상도 정말 좋고요. 잎장 두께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탱글탱글하게 생겼죠. 높이도 좋고 크기도 적당한 크기에 잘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보심, 보십니다만은 무슨 말이 필요 없겠습니까? 정말 예쁘게 생긴 아이죠. 십일 번입니다. 보시면은 육 센티미터입니다. 십일 번 엘코혼 생월 가격 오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마리아 복륜입니다. 십이 번 되겠습니다. 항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금녹 색감은 정말 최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속입장 여러분들 금 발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금 많이 물고 성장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잎장 너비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큽니다. 잎장 너비 한번 볼까요? 잠깐 보신 대로 삼 센티미터죠. 전체 잎장 너비가 크고 상당히 큰 아이입니다. 대형종으로 키우기에 정말 좋은 아이죠. 옆모습입니다. 청수 한번 보십시오. 멋진 아이죠. 반듯하게 잘 생겼습니다. 십이 번 마리아 복륜입니다. 크기는 여러분들 보신 대로 십 센티미터입니다. 십이 번 마리아 복륜 가격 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도 마리아 복륜입니다. 십삼 번이고요. 이 아이도 항공에서 봅니다만은 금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금 발현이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속입장도 그렇고요. 전체적인 얼굴 반듯하게 잘 생겼죠.
엽청을 보겠습니다. 보십시오. 잎장 두께도 상당히 두껍고요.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보셨죠? 십삼 번 마리아 복륜입니다. 크기는 여러분들 보신 대로 구 센티미터죠. 십삼 번 마리아 복륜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도 마리아 복륜입니다. 십사 번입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금녹 색상은 정말 좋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속입장 금발은 정말 좋고요. 전체 수형 반듯하게 잘 생겼죠. 엽청입니다. 보셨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사 번 마리아 복륜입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사 번 마리아 복륜 가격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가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십오 번 아메스트로금입니다. 복륜이죠. 전체 모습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금녹 색감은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최상입니다. 속입장 금발현도 너무 좋고요. 잎장 한번 보십시오. 금과 녹이 적당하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보세요. 잎장 두께도 두껍고 높이도 상당히 좋은 아이죠. 멋지게 생겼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한번 보십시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색감 너무 좋죠? 꽃보다가 더 예쁩니다. 십오 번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크기는 약 한 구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번 아메스트로 금 가격 이백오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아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